안녕하세요. 오늘은 따뜻한 정이 넘실대는 나라, 예의를 숭상하는 동방 예의지국, 바로 대한민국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대한민국은 오랜 역사와 문화를 바탕으로 끈끈한 인간관계와 따뜻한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특징은 우리 사회 곳곳에서 드러나며 한국을 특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먼저 대한민국 사람들의 넉넉한 인심과 따뜻한 정은 타국에서도 칭찬이 자자합니다. 낯선 이에게도 선뜻 도움을 주는 모습, 어려운 이웃을 돕는 나눔의 정신은 한국 사회의 긍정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기부 문화 참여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자원봉사 활동 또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마음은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다음으로 한국의 예절 문화는 오랜 역사 속에서 형성된 소중한 유산입니다. 어른을 공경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존중과 배려를 실천하는 모습은 한국 사회의 중요한 가치입니다. 예를 들어 어른을 뵈볼 때 허리를 굽혀 인사하는 모습, 식사 자리에서 윗사람을 먼저 챙기는 행동 등은 한국의 예절 문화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러한 예절은 세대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사회 구성원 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물론 한국 사회에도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로 돕고 배려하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은 한국 사회의 밝은 미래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은 따뜻한 정과 예의를 바탕으로 성장해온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넉넉한 인심, 예의 바른 모습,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한국은 세계 속에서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이 따뜻한 정과 예의를 잃지 않고 더욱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